아파트 철거 현장에 부하들을 구하러 온 태구.
양 사장이 태구 네 보낼 줄 알았어? 그래도 내가 태구 네 체면 봐서 내주는 거요.
황 사장에게 조직을 공격한 이유를 묻는데요.
뭘 다 알면서 그러고 물어보냐, 피차간에 민망하게. 북성의 도회장이 너 콕 집어서 지한테 오라게 했는데 깠다며. 너희들이 진짜 북성에 될 거라고 그라고 빼앗거리는 거요?
북성의 제안을 무시했기 때문이라고 하죠.
도회장 그 영감이 사람 욕심이 많아서 그 정도로 봐준 거요.
갑니다.
잠시 후 병원에 찾아간 태구는 끔찍히 아끼는 누나와 조카를 보게 되는데요.
놀고 먹는 게 일 아니야?
누나! 누나 타. 삼촌이 차 안에 우리 지연이 생일 선물 사놔놨어. 그럼 저희 누나 얼마나 남은 건가요?
누나분한테 이식은 힘들 것 같네요.
누나의 시한부 소식을 듣고 낙담합니다. 그런데
누나 왜? 여보세요?
유일한 가족인 누나와 조카가 모두 죽게 됩니다.
그냥 오셨습니다.
장례식장에 태구의 보스인 양 사장이 찾아오고
형이 돼가지고
북성파 도회장이 벌인 일이라고 말하는데요.
제가 도회장 만나겠습니다.
뭘 어쩌려고.
솔직히 형님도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?
얼마 뒤 태구는 도회장을 찾아갑니다.
그 누나랑 조카 일은 정말 유감이다. <laughs> 이 병신 새끼들이 말이야, 이렇게 사고나 치고 말이야.
고의가 아니라시니까 사고라고 생각하고 있겠습니다.
그 넌 생각 깊어서 좋다.
잠시 찬물 좀 뒤집어 쓰고 오겠습니다.
며칠 후
어디 다친 데는 없고?
괜찮습니다.
제주도로 가. 한 일주일이면 될 거야.
뭐 상관없습니다. 어디든.
네가 우리 다 살린 거다.
그렇게 제주도로 떠나게 됩니다.
가자.
양 사장은 도회장이 없는 틈을 타 북성파를 공격하는데 한편 태구는 제주도에 도착하고
박태구 씨 핸드폰인가요?
쿠토의 조카인 재현을 만나게 됩니다.
안 가요?
네, 가요.
그 시각 쿠토는 무기 불법 거래를 하고 있었고,
이건 토카레프 중국 거 아니고 러시아 거.
형님 막 이래 덤비셔도 됩니까?
시끄럽고 빨리 챙겨.
근데 캐시를 와 그래 땡기 샀는데.
쇼핑 끝났으면 가라. 문 닫을 시간이다.
태구는 쿠토의 집에 도착하죠. 그날 밤 조직원들이 전화를 받지 않았는데요.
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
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 시각
딴 것들은 다 놓쳐도 마이사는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양 사장의 계획은 실패하고 마이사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.
북성이 마이사입니다.
여보세요.
너 양 사장. 이야, 씨발 나 정말이지 놀랬다. 응? 너 같은 양아치 새끼가 말이야. 네가 갑자기 뭘 처먹었길래 그러고 간이 배 밖으로 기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기다려. 얼마 안 걸려.
그 시각 생명의 위협을 느낀 양 사장은 강력계 형사인 박 과장을 찾아가게 되죠.
뭐 하시자는 플레이들이세요?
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
아, 마이사님 식사나 한번 합시다.
다음 날 태구는 쓰러져 있는 재현을 보게 됩니다.
뭐야? 야! 운전 좀 해. 에? 운전대 잡으라고 이 새끼야! 자.
사실 재현은 시한부 삶을 살고 있었죠.
양 사장한테 전화 왔냐?
다음 주 초면 될 것 같다고 합니다.
이제 한 달도 못 넘긴단다.
우리 재현이 미국 가서 수술시킬 거야. 너 맡아준 그 잔금 받아야 돼.
한편 박 과장의 중재로 한자리에 모이게 된 세 사람.
아니 왜 안 드시고?
아이고 냅둬요. 에? 잘하고 있어. 아무것도 처먹지 말았나.
도회장님 깨어나셨다고.
아이 깨어나면 뭐예요. 그 반 비용신 됐는데.
듣자 하니까 양 사장네 식구들도 벌써 몇 명 보내셨던데 좋게 좋게 해결 봅시다.
이건 애시당초 쇼당 붙일 일이 아니라니까 그럴래.
양 사장 저 새끼 찐 붙은 라인이 내 위로도 있는 거 알지? 우리 마이사님, 내 부탁 좀 합시다.
그래서 뭐? 응? 어쩌자고 그래?
이게 박태구입니다. 의미로다가 이 박태구를 북성에 내주시면 북성에서는 그 박태구를 처리하시라고. 오케이?
결국 양 사장은 태구를 북성에 넘기기로 하고
어떻게 이 중재안이 마음에 드시나?
그렇게 합시다.
내가 내일 정도에서 내려갈 거니까 그 전에 잘 알겠지만 큰 돈 날리면 안 된다.
태구는 재현과 함께 집으로 가는 길에 양 사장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.
알지? 너도 눈치 깠겠지만 실패다. 북성 애들한테 완전히 밟혔어. 자세한 건 내일 만나서 얘기하고 준비하고 기다려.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그 시각 재현의 수술비가 필요한 쿠토는 또다시 무기 거래를 하고 있었죠.
이 물건은 이게 답니까?
그런데 북성의 지시를 받은 깡패들은 쿠토를 죽이려 하고,
왕년에 그 러시아에서 좀 날리던 무력은 확실히 다릅니다.
그러던 그때 태구와 재현이 돌아오는데요.
형님, 고마 잘 갑시다.
삼촌의 죽음을 목격한 재현은 큰 충격에 이성을 잃게 됩니다.
됐어, 그만해.
잠시 후 이들은 재현의 지인 펜션을 찾아가고
재현이 오랜만이네.
연락받고 내가 우리 집서 제일로 좋은 방으로 빼놨어.
근데 누구?
그냥 삼촌 손님이에요.
서로의 속마음을 이야기합니다.
이제 어떡하지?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.
괜찮냐?
괜찮겠냐?
다음날
네, 그때 맞춰 나가겠습니다. 나 공항 잠깐 다녀올게.
공항에 도착한 태구는 연락이 되지 않던 동생 진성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.
진성아, 진성아!
양 사장의 배신을 알게 된 태구는 공항을 벗어납니다.
태구야!
잡을 수 있어. 잡을 수 있어. 진성이라고 그 잡아놓은 애들 중에 태구 똘마니가 있어. 그 새끼 이용하면 돼.
아, 이거 진짜 양아치 새끼네.
한편 태구는 전화를 받게 되고,
아, 박태구, 나 북성이 마이사다. 한 시간 줄 테니까 일로 와라. 만에 하나 쌩까면 진성이가 뭔가는 네 똘마니도 죽고 쟤도 죽고.
재현과 진성이 위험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.
여길 왜 와? 어차피 나 죽는 거 몰라?
뭐 혼자 있기 싫다며. 좀만 기다리고 있어. 금방 갈게.
잠시 후 태구는 약속 장소에 도착하는데
웰컴이다.
왔냐?
나 괜찮아.
괜찮아, 난.
약속대로 진성이부터 놓아줘.
야, 빨리 병원에 전화나 때려. 아, 그게 뭔 개소리야 지금. 아, 양 사장, 네가 태구 똘마니 모가지 따니?
아니, 어차피 없을 새끼 아니야.
야, 이 씨발 새끼! 이 개새끼 내가 아주 창자를 다 끊어버릴 거야.
마이사님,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
야, 양 사장 이 개새끼야! 야, 이 씨발놈아!
아, 이런 개새끼.
네가 다 이 개새끼야!
야! 그러니까 그만하라니까 저이 개새끼. 야, 태구야, 네 누나 차 사고 말이야. 우리가 안 그랬어?
누나의 죽음이 양 사장의 짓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.
얘기하냐?
넌 오늘 나랑 같이
저 양아치 새끼가 죽으면 우리가 좀 곤란해져. 이제 그만 계산 끝내자.
저리 가!
그래, 어차피 죽은 거잖아.
태구 많이 아프지? 형이 안 아프게 해줄게.
아, 가자. 어서 정리들 해.
얼마 후 태구의 복수를 위해 어디론가 향하는 재현.
어이씨, 이게 누구야?
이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. 지금까지 휴씨네였습니다.